걔들 모인다.
확인했어.
얘네 조심해야 돼. 그 아마 우리를 때릴 거임 얘네.
얘네 위치가 아니 이거 위치가 안 좋거든? 그래서 여기 south west에 위치한 다음에
뭔가 음식 먹어 음식.
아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나무가 너무 많은데요?
목소리 알아서 올려라 얘들아.
기다려봐 이거. 얘네 빤다. 내려.
빨거든.
온다 온다.
여기 와봐. East 와 east 와 east south east south east 천천히 와. South east 걸어와. South east 걸어와. 걸어와. 괜찮아 걸어와. 걸어와.
얘네 bomb 있어. 얘네 bomb 있어 조심.
오케이. 앞에 defense한테 퍼마 박아줘. Defense한테 퍼마 박아줘. 퍼마 박아줘.
얘네 허리 너무 긴데?
오케이 너무 길어 얘네 길어. 마무리해줘.
디펜스 잘라줘 잘라줘. 안돼 이거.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north에서 천천히 올라와. 내려와 내려와.
얘네 너무 못해. 잠깐만 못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아, 우리 뭐해? 우리 왜 이렇게 들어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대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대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대기 대기 라인 잡아.
바로 방금 죽다.
쫓아가지 말고 라인 박아 라인 박아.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
라인 유지 라인 유지 빨리지 마.
유지하면서 와 유지하면서 east로 와 east로.
이거 안 좋다 자리 안 좋다 자리 안 좋다. East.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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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여기서 얘네 아예 빤다 계속. 아니야 이거 east로 와 east로 east로 와 east로. 잠깐만. 아 아예 빠지는.
네, step up step up.
여기 spread 여기 spread 여기 spread 여기 spread. 하던 조심해. 쟤네도 족같음. 얘네 오면은 말해줄게.
쟤네도 똑같고 우리도 똑같고 뭐라서. 애초에 얘네들이 잘못 잡은 자리를.
걸어. 아, 얘네가 자리를 잘못 잡았어. 걸어와.
이제 크다 이제. 얘네 많이 빠졌어. 얘네 north랑 약간 south로 약간 갈라졌다 이거 보니까.
West 그 west clap 잡아줘. West clap 잡아줘. West. 오케이 west. North west 깊게 5.
밑에
걸어와. 3. 아니야 되게 걸어마 걸어마. North에 north에 5 4 3 1 north에 north defense.
얘네 바로 온다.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이렇게 카운터 바로 올 거야. 지금 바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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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라이트 라이트.
내 자리 defense 내 자리 defense 내 자리 defense 내 자리 defense. 걸어와 노스 걸어와 노스 걸어와. 우리 bomb 간다 우리 bomb 간다 bomb 간다 bomb 간다. 아 끝났다. 노스 천천히 가. Heal up 해주면서 걸어와 걸어와. 얘들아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North west에 north west에 깊게 5 4 3 2 1 north west north west. 오케이 nice. 여기 예 카운터 올까 카운터 올까? Defense 바뀌었어 heal up heal up heal up.
바뀌었다 바뀌었다 앞에 바뀌었다.
Nice nice nice.
오케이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South west 걸어와 south west 걸어와. South west south west 퍼 풀말해 렐르 풀말해.
아 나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 가 west. 퍼마 clap 잡아 퍼마 아무 때나 박아 퍼마 아무 때나 박아. 앞에 박아 털로 박아도 돼. 오케이 마무리해주고 west 계속 가. 이거 choke 조심해. Choke east로 spread해 east로 spread해 east로 spread해. 오케이 얘네 털로 볼 수도 있어 털로 볼 수 있어. 털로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West 와 west 와. 아 판다 죽었어. West 와 west 와 west 와 west 와 west 와. 오케이.
밑에가 털라인이야 밑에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north west 갈 거야 north west 갈 거야 north west에 north west에 5 4 3 2 1 north west north west.
Nice.
South 돌아. 방 간다 우리 방 간다 우리 방 간다.
얘네 거의 뭐 반 wipe일 걸 지금은.
거의 wipe 알고.
오케이 wipe wipe 확실히 wipe.
바로 팅해. 이거 얘네 wipe.
한 번 더 턴 볼 것 같다. 조심해라. 한 번 더 턴 본다 이거.
딜러가 있긴 해 딜러가 있긴 해. 딜러가 있긴 해.
아, 나이트 찍었어, 나이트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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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어. 이제는 딜이 없을 거야. 이제는 딜이 없을 거야.
퍼마 잡는다. 퍼마 잡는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South west, south west 갈게. South west 3 2 1. 이거 다 full chasing. Looting하면서 full chasing.
Looting하고 Looting하고 윈터 찾으라고 조심하고 윈터 찾아라.
여기 6.3 각원 있어요. 6.3 각원.
아니, 윈터 딴 데 갔어. 우리 안 치고
아, 윈터 우리 안 나.
야야야야야, 요인은 보내드려라. 요인은 보내드려라.
6.3 각원.
야, 보내드리자. 가자.
야, 천국으로 보내드려.
아아아.